가수 임영웅이 부른 오래 누운 구름 한 조각. 세월을 가로질러 무대 영상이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다. 이로써 임영웅은 일 점 영영영만 뷰를 넘긴 영상만 무려 아흔 개를 보유하며 식지 않는 인기를 입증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팔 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오래 누운 구름 한 조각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다. 해당 영상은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방송 당시 임영웅이 부른 나훈아의 명곡 오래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담고 있다. 이 곡은 나훈아가 이천육 년 발표한 덤 사십 주년 기념 앨범에 수록된 곡으로 깊은 감성과 세월의 무게를 담은 가사가 인상적이다. 임영웅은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원곡의 감동을 더욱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 특히 임영웅만의 해석이 더해진 무대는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꾸준한 조회수 상승을 보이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기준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번 오래 누운 구름 한 조각 영상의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임영웅의 지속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임영웅은 일 점 영영영만 뷰를 돌파한 영상만 아흔 개를 보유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유튜브 기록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영상들은 단순한 공연 영상이 아니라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는 힐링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 이에 따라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가수의 플랫폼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된다. I'm Hero The Stadium 넷플릭스 공개. 세계로 뻗어나가는 임영웅. 한편 임영웅의 첫 다큐멘터리 영화 I'm Hero The Stadium이 지난 일월 삼십일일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작품은 이천이십삼 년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의 하이라이트를 담아 무대 뒤의 모습과 팬들과의 교감을 조명한다. 이번 다큐멘터리 공개는 임영웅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음을 의미한다. 특히 넷플릭스라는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더 넓은 세계로 퍼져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일 점 영영영만 뷰를 돌파한 아흔 개의 영상, 그리고 넷플릭스를 통한 글로벌 진출까지 임영웅은 매 순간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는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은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이 세워질지 기대에 차 있다.
한 곡 한 곡이 레전드가 되고 무대 하나하나가 역사가 되는 가수 임영웅. 그의 끝없는 행보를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과 힐링을 선사해 주길 바란다. 하지만 임영웅의 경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다. 그 누구도 아니라 바로 임영웅 자신이 또 한 번 자신의 기록을 깨뜨리고 있기 때문이다. 최근 임영웅이 부른 오래 누운 구름 한 조각, 세월을 가로질러 무대 영상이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일 점 영영영만 뷰를 넘긴 영상 개수가 아흔 개를 기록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는 한국 음악계에서 전례 없는 유튜브 기록이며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모든 장르를 통틀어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성과다. 이제 궁금해진다. 임영웅의 이 어마어마한 기록을 따라올 수 있는 가수가 과연 있을까? 그리고 그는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까? 임영웅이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를 넘긴 영상만 아흔 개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는 그의 탄탄한 팬덤, 독보적인 음악적 감성, 그리고 꾸준한 대중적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다. 케이팝 아이돌 그룹이나 글로벌 팝스타들도 수억 뷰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들이 활동하는 장르는 주로 댄스 퍼포먼스와 화려한 무대 연출을 기반으로 한다. 반면 임영웅은 오직 목소리와 감성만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일반적으로 트로트는 특정 연령층에서 강한 지지를 받는 장르로 여겨졌다. 하지만 임영웅은 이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리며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기는 음악을 만들어냈다. 임영웅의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 영상 개수를 비교해보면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다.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같은 케이팝 그룹은 공식 뮤직비디오가 수억 뷰를 기록하지만 개별 멤버의 단독 영상 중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를 넘긴 것은 많지 않다. 솔로 가수 중에서는 아이유, 아이유, 태연, 태연, 정국, 용국 같은 스타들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지만 임영웅처럼 라이브 무대 영상만으로 아흔 개 일 점 영영영만 뷰 영상을 보유한 경우는 없다. 국제적으로 봤을 때 아델, 어델, 에드 시런, 에드 시런 같은 감성적인 보컬리스트들도 수억 뷰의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고 있지만 그들의 라이브 공연 영상이 지속적으로 일 점 영영영만 조회수를 돌파하는 경우는 드물다.
이처럼 임영웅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한국 가요계 전체에서 보기 드문 기록을 세우고 있으며 심지어 글로벌 아티스트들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유튜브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임영웅의 기록 행진, 끝없는 자기 갱신. 그렇다면 임영웅의 기록 행진이 여기서 멈출까? 전혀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기록을 갱신하며 팬들에게 끊임없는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모래 알갱이 무대 영상이 이 점 영영영만 뷰를 돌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우리들의 블루스 커버 영상 일 점 오공공만 뷰 기록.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올해 누운 구름 한 조각 일 점 영영영만 뷰 달성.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거의 매달 새로운 기록이 탄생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한두 개의 히트곡으로 반짝이는 스타가 아니라 매 공연마다 레전드 무대를 만들어내며 자신만의 기록을 새롭게 써 내려가고 있는 가수다. 임영웅의 영상은 단순한 조회수만 높은 것이 아니다. 그의 영상에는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공감이 담겨 있다. 댓글 창을 보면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도 감동을 받았다는 반응이 가득하다. 매일 이 영상을 보며 힐링합니다. 목소리 하나로 이렇게까지 감동을 줄 수 있다니. 역시 임영웅. 이는 임영웅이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임영웅의 유튜브 기록은 국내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다. 그의 첫 다큐멘터리 영화 I'm Hero The Stadium 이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되면서 글로벌 무대로 한 발짝 더 나아갔다. 넷플릭스는 일반적으로 케이팝 아이돌 다큐멘터리를 공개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트로트 가수의 다큐멘터리를 글로벌 플랫폼에서 공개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다. 이는 임영웅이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넷플릭스 공개 이후 유튜브 댓글 창에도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등의 댓글이 늘어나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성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I don't understand Korean. But his voice is so beautiful. His songs make me feel emotions I can't describe. 이는 향후 임영웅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임영웅의 기록을 따라잡을 수 있는 가수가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점점 더 up 쪽으로 기울고 있다. 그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한 획을 긋고 있는 독보적인 존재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기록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다. 앞으로 임영웅은 또 어떤 놀라운 기록을 세울 것인가? 그가 걸어갈 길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감동이 될 것이다. 한 곡 한 곡이 레전드. 무대 하나하나가 역사. 임영웅의 끝없는 행보를 응원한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의미 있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